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 마동 지역구인 보건복지원의 김용균 의원입니다. 익산시의 5선 의원으로 제일 맏형입니다. 익산시는 1995년 이리시와 익산시가 통합되어 도농복합도시가 되었습니다. 백제 세계문화유산과 다양한 관광자원, KTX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 무한한 발전 가능을 가지고 있는 우리 고장입니다. 어떻게 하면 익산시를 살기 좋은 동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동네가 될까 하고 많이 고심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회, 희망과 번영의 도시로 우리는 이뤄내야 합니다. 저는 코로나 신종 바이러스를 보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 속담에 재물을 잃으면 죽음이 이런 것이요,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며 건강을 잃으면 모두 잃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5분 발언을 통해서 익산시를 건강도시로 선포하자고 하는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 시는 대학병원 등 우수한 의료 인프라가 있습니다. 의료보건체계도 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건강도시를 위한 종합적인 정책을 수립하여 익산시를 건강도시로 선포한다면, 그러면 건강한 익산, 살고 싶은 익산이 되어 자연 인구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세한 것은 5분 발언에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익산시 발전과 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김용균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 마동이 지역구인 보건복지원의 김용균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5분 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박철원 부의장님과 동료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시정 발전에 수고 많으신 정헌율 시장님과 오택림 부시장님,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에 수고하시는 관계공무원과 의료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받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 주시길 바라며 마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5분 발언을 통해 건강한 익산 시민의 미래를 위한 건강도시 조성의 필요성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과 100세 시대의 도래로 인하여 건강에 대한 국민적 관심도가 매우 높아져 정책을 지자체의 핵심 정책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확산으로 감염병 대응을 위한 보건의료 강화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으며 코로나19로 인한 일상생활의 우울감이나 무기력증 심화되고 걷기나 운동 등 신체활동이 줄어들어 있어 포스트 코로나 대비 보건의료 정책 강화의 요구가 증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대수명이 매년 증가하여 100세 시대가 곧 도래될 것은 기정사실이며 100세까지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보건의료 정책 강화뿐만 아니라 물리적, 사회적 환경을 조성하는 등 지자체의 역할은 매우 중요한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본 의원은 앞으로 익산 시민의 건강한 삶을 위하여 선제적으로 익산시가 건강도시 계획을 수립하여 익산시를 건강도시로 선포하자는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건강도시 익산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우수한 인프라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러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한 종합적인 정책을 수립하여 추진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 시는 건강도시를 위한 우수한 인프라와 의료보건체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우수한 대학병원, 종합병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530여 개의 병원급과 한의원, 약국이 있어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언제나 받을 수 있으며 보건소와 40여 개의 보건지소와 보건진료소, 건강생활지원센터 등 다양한 공공지원 보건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지자체와 달리 양방뿐 아니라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받은 전국 유일한 한방중풍 전문병원 등 한방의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한양방 협진으로 더욱 뛰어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인프라와 보건의료 체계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정책을 수립하여 시민들에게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건강도시 익산을 조성해야 합니다.
전국적으로 서울시 종로구를 비롯하여 약 100여 개의 도시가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와 서태평양 건강도시연맹으로 정식 가입하여 건강도시를 조성하고 있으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지금이라도 건강한 도시를 추진을 위한 발판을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와 서태평양 건강도시연맹에 정식으로 가입하여 국내 도시뿐만 아니라 해외 도시들과 정보를 공유 통해 건강도시 구축에 필요한 정책을 발굴하는 등 모든 시민이 건강한 도시 익산을 만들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을 바탕으로 이 도시를 건강도시로 선포한다면 건강한 익산, 살고 싶은 익산으로 거듭나 자연스레 인구가 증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들의 적극적인 관심을 촉구하며 본의원 또한 비단 오늘 5분 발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익산시 건강도시 건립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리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